자, 여기 암석이 있는 곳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석이 있는 곳 앞에 이와 같은 로컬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자, 마사지 샵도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어, 비프렌드 타이 마사지 샵이라고 나옵니다. 자, 하, 사와디카 한 시간에 삼백오십 바트입니다. 삼백오십 바트, 타이 마사지, 풋 마사지 삼백오십 바트이고요. 오일 마사지가 한 시간에 사백 바트입니다. 자, 이게 해변 마사지 샵입니다. 어, 그 사와디카. 자, 비프렌드 타이 마사지 샵입니다. 해변 마사지 샵이죠. 자, 왼쪽에 가게가 많습니다. 어, 여기 지금 보니까 여행사도 있고요. 자, 미니마트도 있습니다. 미니마트. 자, 로컬 레스토랑도 있고요. 자, 칵테일이 구십구 바트라고 합니다. 자, 모터사이클 렌트샵도 있고요. 네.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자, 여기선 다양한 과자, 음료, 아이스크림, 또 물놀이 기구, 튜브, 모자, 어, 다양한 것을 판매합니다. 예. 맥주도 판매하고요. 자, 여기도 미니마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환전소도 있고요. 자, 환전소도 있습니다. 아, laundry 서비스가 있습니다. Laundry 서비스가 일 킬로그램에 팔십 바트입니다. 에, laundry 서비스가 있고요. 아, 여기 마사지 샵이 안쪽에 있는데 이쪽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마사지 샵이 있고요. 네. 자, 저쪽 백여 미터 떨어진 곳에도, 어, 로컬 레스토랑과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자, 이 암석이 있는 곳으로 오면요, 로컬 해변 상가가 있습니다. 마사지 샵, 로컬 레스토랑이 있죠. 자, 마이 카오락 리조트 북쪽으로 대략 백오십 미터 지점에 해변 상가가 있고요. 그리고 약 사백 미터 떨어진 곳에도 상가가 있는데 여기는, 어, 도랑을 하나 건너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맨발로 걸어야죠. 야, 아, 신발 신으면 물에 젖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보-, 아, 로컬 레스토랑과 마사지 샵이 있는 곳입니다. 자, 로컬 레-, 레스토랑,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근데 앞에 여기 도랑이 있어가지고 건너가기가 조금 그렇습니다. 자, 여기 암석 지역, 에, 바위가 많은 지역에 로컬 상가가 있습니다. 마이 카오락 리조트 북쪽으로 약 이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고요. 또 하나의 해변 상가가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합니다. 마이 홀리데이 바이 마이 카오락 리조트에서 숙박하게 될 경우도 해변으로 나오면 해변 쪽으로 이와 같은 마사지샵, 로컬 레스토랑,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미니마트가 두 곳이나 있고요. 로컬 마사지샵이 두 곳이나 있습니다. 자, 레게 머리도 가능하고요. 어, 레게 머리가 가능합니다. 자, laundry 서비스가 일 킬로그램에 팔십 바트입니다. 자, 이곳은 마이 카오락 리조트 북쪽으로 대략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그리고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도 또 하나 언덕이 있습니다. 자, 환전소도 있고요. 자, 미니마트가 세 개가 있습니다. 미니마트 세 개. 그리고 오토바이 렌트 업체가 하나가 있고요. 저기도 어, 레게 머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로컬 레스토랑이 한 곳이 있습니다.
자, 가격을 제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에, 지금 보니까 사와디카. 음흠. 자, 태국 요리 보겠습니다. 지금 스프링 롤이 구십 밧 괜찮습니다. 턴만, 턴만꿍이 백오십 밧입니다. 자, 치킨 사테 백이십 밧 비싸지 않은데요. 야문센이 백오십 밧이고요.
Sit down, sit down.
응?
Sit down over there.
오케이, 가.
Sit down.
어, 유튜브, 유튜브.
Sit down. Okay. Oh, okay, okay.
<laughs>
Ah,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응, 응, 오케이.
Ah, okay. No, thank
응? 너? 어, 오케이. 자, 가격, 에, 지금 좀 더 보자고 했는데, 어, 오너가, 아, 음, 무슨 이유인지 안 보여주려고 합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예, 마이 카오락 리조트 북쪽에 백오십 미터 떨어진 점에 상가 구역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 어, 여기 길을 하나 제가 봤는데요. 해변으로 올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해변 이 방풍림 뒤쪽에 길이 있습니다. 어, 이 길을 따라서 걸으면 되는데요. 여기 왼쪽도 지금 마이 카오락 리조트 구역인데요. 어, 바로 마이카, 마이 카오락 리조트 옆에 위치합니다. 자, 여기는 마-, 마이 카오락 리조트 들어간 입구로 가는, 에, 해변에 위치한 길입니다. 자, 리조트 입구에서 대략 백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로컬 상가가 있습니다. 이 로컬 상가에서 식사 가능하고요. 마사지 가능합니다. 마사지는 한 시간에 삼백오십 바트입니다. 음료 가능하고요. 세탁 서비스가 일 킬로그램에 팔십 바트입니다. 그리고 환전소가 있습니다.